자, 반갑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주여러분들 조세입니다. 자, 뉴스가 어저께도 좀 좋은 뉴스들이 나왔잖아요. 수출하는 이런 품목에 대한 수출액도 굉장히 늘었는데 반도체 수출액이 사상 최대로 잡혀진 뉴스가 나오면서 슈퍼사이클이 나오면서 요 반도체가 아무래도 조금 크게 상승하는 거는 AI에 대한 이슈가 가장 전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요 AI 이슈가 크면은 바로 뭐예요? 데이터 센터잖아요. 요게 이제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면 좋겠다 말씀드리는데, 근데 여기 좀 더 자세히 말하기 앞서서 오늘 보니까 자리가 좋아졌더라고요. 지금 제가 사실 엊그저께도 요 종목 코스모신소재가 사실은 굉장히 변곡점 라인에 지금 부닥치는 요 구간이었어요. 저 보시면 5만원 라인이 20일 이평선 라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 20일 이평선에서는 매물대로 좀 맞을 수 있다. 왜냐면은 한 달간 20일간의 매수를 한 사람들은 아직까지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위로 넘어가지 못하면은 요 구간에서 이제 손실인 사람들의 실망 매물이 나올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구간에서 다행히 오늘 20일 이평선 구간을 강하게 아주 거래량도 좀 실린 강하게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왔다는 게 너무나 좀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되면은 전고점에 대한 구간까지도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흐름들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지금 여러분들이 걱정할 게 더더욱 없다. 그리고 추세 방향성 같은 경우에도 제가 조금 걱정을 했던 건 뭐냐면 여기 위로 매물대가 너무 많아요. 지금 전고점에 65,000원 구간과 5만원대 라인이 또 매물대가 많습니다. 왜냐면 고점에서부터 내려왔던 요 급락을 맞았던 요 차익 매물 때문에 그런데, 아무래도 이런 구간들이 많다는 거는 위로 올라갈 때 계속 계속 뭔가 부닥치는 이런 매물들이 생기겠죠. 그러다 보니까 시원하게 한 번에 올라갈 수 없겠다고 좀 걱정을 했는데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의 양봉이 나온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라인에서는 당연히 전고점 구간에 이런 라인들을 한 번쯤 다시 노려볼 만 할 텐데, 지금 전고점이 얼마냐면 56,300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가 6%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6% 56,300원. 그죠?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52,900원의 라인에서 6%만 올라가면 전고점인데, 지금 라인에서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더 많을까요? 아니면 떨어질 이유가 많을까요? 생각하면 이제 10일 날로 예정되어 있는 이제 FOMC 의사록 금리에 대한 이슈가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될 거거든요. 아무래도 시장에서는 이 불확실성, 이게 아무래도 좀 커다란데, 요게 이제 10일 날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은 금리 동결 내지 인하인데 지금 인하로 많이 잡혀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2차전지 같은 기술주들은 조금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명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이번에 저는 금리 인하가 예정되어 있다고 생각해서 요 전고점을 전 넘어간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 자리가 지금 확실히 21선 올라왔고 추세 돌렸고 추세 방향성 계속 우상향이고 그리고 금리에 대한 이슈가 해결이 돼서 불확실성마저 없어진다면 전고점 가는 거는 너무나 쉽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잠깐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자, 이제 뉴스를 이제 잠깐 보게 되면, 자, 관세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로 좀 여기 해소가 됐기 때문에 더 많이 수출액 부분이 조금 더 늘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지금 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반도체 AI 인공지능 열풍에 데이터 센터 중심으로 고부가 메모리에 대한 높은 수요가 이렇게 메모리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9개월 연속 상승세를 보였다. 자, AI 반도체에 대한 이슈가 확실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은 AI 반도체가 당연히 이렇게 가게 되면은 여기서 우리가 같이 가야 될 게 뭐예요? 2차전지 ESS단의 배터리. 자, 이렇게입니다. 24.8%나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만 보더라도 지금 앞으로 숫자가 더 찍힐 수 있는 명분들이나 이유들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 엊그저께 뉴스를 여러분께 보여드린 게 정부 정책 테마로 또 한번 간 것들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최근에도 보시면, 자, 여기 있습니다. 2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2차전지 총력 지원 29년까지 2,800억 투입을 하겠다. 시장 점유율을 25%까지 끌어올리겠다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요 차세대 배터리, 이제 뭐 전고체 배터리라든지 이렇게 또 하이니켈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고부가가치 배터리들을 또 R&D 개발하는 데 집중하겠다고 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정책이 좀 들어갈 수 있다는 거 한번, 그렇게 되면은 또 한번 개발할 때 정책 지원금도 되지만 이럴 때는 정부가 많이 사용하는 게 뭐냐면 세액공제예요. 세액공제. 아무래도 요 세액공제가 있게 되면은 2차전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또 실적이 늘어날 수가 있으니까 요런 것들을 이제 또 같이 보시면은 정책 수혜주로서 같이 갈 수 있는 모멘텀들이 많고, 그리고 이제 테슬라 자율주행차 여러분 보셨나요 혹시? 이번에 지금 완전 자율주행차가 나왔는데 그것도 완전 자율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니까 너무 놀랐습니다. 거의 뭐 완전 자율주행 같아요. 그리고 지금 드론도 마찬가지고 이런 미래 먹거리들이 지금 완전 자율주행차가 나오게 되면 내연기관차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전기차여야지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차가 나오면 나올수록 훨씬 더 2차전지 섹터에는 훈풍이 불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같이 여러분들이 알고 가져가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이런 것들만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지금 뭐 2차전지랑 또 제가 저번에 말했던 로봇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로봇도. 그리고 정부가 지금 밀고 있는 게 2차전지랑 로봇이랑 방산이라고 하니까 요거 꼭 같이 가져가면 좋겠고, 2차전지랑 로봇은 같이 엮일 수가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같이 보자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최근에 어떻게 보면은 에코프로가 지금 제가 흐름이 좋다고 한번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21선 라인을 돌파하고 올라갔으니까, 그리고 전고점이 8%밖에 안 남았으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자금률 3% 유럽 시장 공략을 한다, 생산량 2배 확대, 이 이슈 때문에 크게 상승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 요 똑같은 그림이 오늘 코스모신소재에 나타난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2차전지에 대한 수출액이나 뭐 앞으로 방향성, 나라에서 지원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같이 다 엮여져 있는 거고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요런 부분 좀 보시라는 말씀을 좀 꼭 드리겠고, 그리고 지금 코스모신소재가 자 보시면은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저번에도 한번 외국인이 연일 거의 한 6, 7거래일 연속으로 매수를 했다고 말씀드렸고, 마지막 날 기관이랑 이제 쌍끌이 매수를 했어요. 이렇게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라인이 자 이렇게 저점에서 끌어올리는 11월 26일 날까지 이렇게 말아 올린 거거든요. 자 11월 26일 날 잠깐 볼게요. 보시면은 11월 26일 날 여기거든요. 여기서 11월 26일 날 요날까지 외국인들이 연속으로 매수를 한 구간이 바로 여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라인까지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여기까지 똑같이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연속적으로 매수하고 한번 팔고 이렇게 말아 끌어당겨 올렸거든요. 그렇다면은 지금 라인에서 자, 외국인들이 또 어떤 식으로 포지션을 취하는지를 보면 오늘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구간 자리 잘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외국인 기관 매수세, 여기 기관 매수세 보이시죠? 금투협, 연기금도 들어왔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자리 구간이 우상향으로 더 갈 수밖에 없다는 모멘텀들이 뉴스로 나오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외국인과 기관의 포지션도 잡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지금 자리에서는 더 불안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더 확실해졌어요. 그리고 전고점에 대한 구간들, 그리고 방향성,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고점에서 내려올 때 명분들, 이 이슈들, 이런 것들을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다시 한번 추세가 살아있는지를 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추세. 이 추세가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방향성대로 가려면 중간에 한 번이라도 추세를 이렇게 깨면 안 돼요. 왜냐면 깨는 순간 저점이 낮아지고, 이 저점이 낮아지게 되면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리려고 하면 이 세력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가 드냐면 돈이 들어요. 돈이 듭니다. 자금이 더 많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 추세를 살리는 이 구간에서 무너뜨리지 않으려고 애를 쓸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이런 추세 방향성을 잘 보면 이런 구간에서는 견고하게 지지를 하는 흐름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38,000원은 지지를 해야 됩니다라고 여러분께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주가가 올라간 다음에 깼을 때도 여기 한번 보자 그랬죠. 근데 또 깼잖아요. 또 61선 깼어요. 그러면은 이번에 마지막 추세 121선 라인은 지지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외국인들의 수급 확인하고요. 제가 외국인들 수급 확인하고, 자 그리고 이제 반등의 확률이 높겠다라고 말씀드렸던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딱 여기 구간이에요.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여기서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지지하려고 뭔가를 액션을 취한 구간들을 포착을 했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 올릴 때 기관이 따라 붙으면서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리는 이런 흐름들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제가 이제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코스모 신소재는 이렇게 갈 거라고 좀 말씀드린 거고, 지지를 분명히 할 확률이 높다고 그때도 말씀드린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지지를 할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 게 예전에 이미 학습이 되어 있는 이런 구간들이고, 그리고 여기를 깨면 추세를 무너뜨리고 돈이 훨씬 더 많이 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구간은 지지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가를 보고 대응 전략을 이제 펼쳐보는 건데, 지금 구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금리 이슈가 딱 터지게 되면 전고점 어렵지 않다. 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런 구간들은 그냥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금리 내용이 나올 때까지는 좀 지켜보자고요. 그래서 지금 볼 때는 다시 4,000포인트 넘어가는 이런 구간에서도 오늘 3,994로 일단은 마무리가 됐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런 구간에서 자, 4,000포인트 넘어갈 때가 전에 이때 필요했던 섹터가 2차전지거든요. 그렇다면은 다시 한번 4,000포인트 넘어가고 이 구간들에 대해서 지지를 하고 확인을 하려면 2차전지가 또 한번 다시 같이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외국인 기관의 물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슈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금 급등차트갤러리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여러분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지금 700명 또 슬금슬금 올라가니까요. 700명까지 좀 빨리 갈 수 있게끔 한 번씩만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 내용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전고점에 가면은 어떻게 대응을 할지가 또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전고점이 18% 정도 남았는데 전고점 가기 전까지 지금 여기서 물량을 더 태워야 되는 건지 아니면 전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그러면은 요런 부분들을 제가 해소해 드리려고 구독자 인증 이벤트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께 제가 요런 내용들을 엮어가지고 더 살 건지 말 건지 팔 건지 말 건지 요런 것들에 대해서 문자로 여러분들께 내용을 보내드리는 건데, 구독자 인증만 하시면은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한번 인증해 보시고 요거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내용은 여기 보시면 영상 하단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구독자 인증 이벤트 하는 이렇게 인증하기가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요 화면으로 바뀝니다. 여기서 요 화면으로 바뀌게 되면 바로 전송 버튼 눌러가지고 인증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제가 대응 전략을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니까 요거 한번 받아보시고요. 또 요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위에 QR코드 있거든요.
여기 사진을 찍으시면은 자, 이렇게 화면이 바뀌어요. 그럼 여기서 전송 버튼을 딱 누르시면은 이렇게 구독자 인증이 완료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인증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대응 전략들 매도하는 건지 매수를 하는 건지 추가 매수를 하는 건지 물량을 줄이는 건지 이런 내용들 대응 전략들 한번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너무 쉽죠? 자, 그래서 이렇게 대응 전략들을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 구독자 인증하신 분들은 지금 전고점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런 내용들 한번 받아보시고 이런 거 한번 여러분들이 좀 철저하게 대응할 수 있는 것도 좀 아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네, 요거 구독자 인증 얼마 어렵지 않으니까 이런 거 한번 꼭 받아보시기 마지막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자, 코스모신소재 주주분들 힘내시고 요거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으니까요. 저 믿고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수였습니다.